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 먼저 봄 소식을 알린다는 매화는 겨우내 움츠렸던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화엄사 홍매화나무는 조선 숙종 때 심어졌다고 알려져 있으며 수령 삼백 년이 넘는다고 하네요. 해마다 매화가 필 때면 아침 햇살을 받아 더욱 붉게 물들여진 매화와 마당에서 빗질하는 스님의 모습을 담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관광객들과 사진동호회 회원들로 붐비기 시작합니다. 천년고찰 화엄사는 다섯 개의 국보를 비롯하여 수많은 보물과 지방문화재 천연기념물 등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엄사로 들어가는 경내 입구에는 일주문, 금강문, 천왕문, 보제로 순서를 지나면 예불 공간인 대웅전과 각황전이 있고 그 아래로 수행 공간인 승방과 큰 규모의 강당도 있으며 경내를 이곳저곳 둘러보려면 족히 한나절은 걸릴 법한 대규모의 경내를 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왜군에 대항하던 서롱대사와 삼백여 명의 승려들이 전사하고 오천여 칸의 건물이 전소되어 석조물을 제외하고 현재 남아있는 전각들은 모두 그 이후에 세워진 것이라고 합니다. 문화재청에서는 우리나라 사 대 매화 기념물로 순천 선암사 선암매, 장성 백양사 고불매, 강릉 오죽헌 율곡매, 구례 화엄사 들매를 이천칠 년 천연기념물로 지정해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퇴계 이황이라는 사람은 매화를 너무 사랑해서 병상에서도 아름답게 피어오르는 매화를 보며 즐겨 구경하고 시로 남겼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이황의 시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구례 화엄사 각황전 옆 수령 삼백 년 참매화는 심은지 하마 몇 해련고 소세한 바람연기 작은 창 앞이로세 어제 온 향운에 갓 놀라기 시작해서 모든 꽃들 기가 꺾여 움츠려 있네.
병상 중에서 참 고운 시를 남겼네요. 졸졸 흐르는 생수도 마셔보고 종합 안내도도 다시 한번 살펴보며 삼백 년 된 화엄사 매화나무 구경 잘했답니다. 여러분도 같이 보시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